의의 문으로 들어가 감사하라 계속해서 나눕니다. 일 번부터 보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따라 감사하기 위하여 먼저 앞서서 실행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한번 말씀 두 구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의를 따라 감사하기 전에 앞서 생활 일은 의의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의를 따라서 감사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의를 통해서 마침내 그 의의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의를 따르기 위해서는. 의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의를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의 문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문이 의의 문이겠죠. 근데 이제 이 의의 문이라는 것은 성전에 보게 되면 문이 크게는 세 가지죠. 성전에 가게 되면 먼저 지성소 맨 안쪽에 문이 지성소의 문이 있는데요. 지성소 들어간 문이 있죠. 지성소 들어간 문이 있습니다. 성소에서 지성소 들어갑니다. 두 번째 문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성전 뜰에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성전 뜰에서 성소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또 세 번째 문은 뭐냐면 성전 뜰 밖에 회막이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는 장소가 있습니다. 성전 뜰 밖으로 이렇게 쭉 성전 뜰에는 물두멍이나 또 번제단 같은 것이 있고요. 거기서 주로 이제 제사 행위가 벌어지는 곳이 성전 뜰이거든요. 근데 그 뜰 밖으로 회막문이 있어서 회막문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쭉 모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회막문, 성전문이라고 표현한 성소 들어가는 성전문, 성소에서 또 지성소 들어가는 성소의 문 있죠. 성소 안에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회막문이나 성전문이나 성소의 문, 이 모두가 다 성전문이라고 표현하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바로 우리는 여기서 의의 문이라는 것은 성전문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작게는 이제 성소 들어간 문이라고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넓게는 회막문 포함해서 쭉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죠. 회막문까지 포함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성전문으로 드나드는 사람들은 아무나 못 드나듭니다. 제사장들만 드나들 수 있거든요. 성전문. 성소로 들어가는 분은. 네. 성소 안에서 작업하는 분들이 다 제사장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회막문 앞에까지 와서 또 거기 와서 번제의 제물에 가지고 와서 거기까지 들어올 수 있거든요. 왜? 번제단이 회막문 바로 입구에 있습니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회막문까지 그 번제단까지 쳐다볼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볼 수 있을 만큼의 가까이 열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회중으로 본다면 성전문을 대표하는 게 회막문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제사장들은 회막문이 아니죠. 성전문이겠죠. 그리고 지성소의 문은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대제사장이 한 번만 들어가죠. 대제사장 일 년에 일 차씩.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문인 거죠. 그러니까 일반 회중들은 회막문이 성전문인 거고, 또 제사장들은 성소로 들어가는 성전문이 성전문인 거고, 이 세 가지 문이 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문이 되어서 의의 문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은 아무 때 열리지 않습니다. 아무 때 열리고 아무나 들어오시오 이게 아니거든요. 번제단에 제물을 가지고 속죄 제물이든 속건 제물이든 제물을 가지고 나갈 때 되는 거죠. 이 제물을 가지고 나간다는 것은 뭐냐면 나의 불의한 것들을 다 속죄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의를 힘입고자 주의 말씀을 따라서 번제하고 제사를 드리고자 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주의 말씀을 따라 따라가는 것을 의를 이루는 거라고 표현하는 거죠. 성경에서는 의를 이루기 위해서 마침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의의 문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길게 설명했는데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속죄 제물을 가지고 왔다. 열라 이겁니다. 여기 마지막 말씀처럼 번제 제물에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이러지 않습니까? 끌고 와가지고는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때 제사장들이 그걸 가지고 와서 제단뿔에 매고 거기서 잡고 거기서 피를 흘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데 바로 이 중요한 것이 의의 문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의를 따라 감사함은 의의 문으로 먼저 들어가야 가능한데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며 왜 그럴까요? 한번 볼까요? 한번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이렇게 그 안에서 들어가면 의인의 장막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 성전이라고 표현했지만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 성막이라고 표현했죠. 성전이 이렇게 건축물로 지어지게 되는 성막이라고 해서 임시로 법궤를 모시고 하는 제사 지내는 절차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는 내내 그렇게 지냈습니다. 왜? 광야는 이동 중이니까 이동하기 편하게 성막을 만든 겁니다. 그러나 나중에 정착한 이후에 성전을 다윗 이후에 솔로몬 때 와서 그때서나 지켜야 되는 거죠. 그 전까지는 이 성막 문화인 거죠. 장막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의인의 장막에 의의 문에 들어가게 되면 의인의 장막이 이렇게 되는데 그 장막에서 어떤 소리가 있느냐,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그 안에 있다는 겁니다. 왜? 왜 그럴까요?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드디어 속죄를 받게 되니까 그 안에 속죄를 받아 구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죠? 속죄 받아서 죄악 가운데 억눌렸던 것이 다 풀어지면서 기쁨이 차고 넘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의인의 장막에 있으며 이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신다 이렇게 표현해요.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쓰죠. 오른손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른 손이라고 표현하죠. 오른손, 그죠? 우리말에서 옳다는 말에서 나온 손이거든요. 이게 오른손은 옳다는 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오른손이라는 것은 옳다는 뜻이고 이게 기준으로 볼 때 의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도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널 붙들리라. 오른손은 의로운 오른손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오른손으로 붙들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의인의 장막에 들어가면, 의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준 모든 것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건 무엇일까요? 의가 나타나는 것이죠. 오른손으로 권능을 베푸시고 오른손으로 높이 들려주시고 그거 해서 나타낸 모든 것들이 뭘까요? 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베푸신 행사니까 다 의로운 행사만이 펼쳐지는 거죠. 의로운 일만이 펼쳐지는 겁니다. 바로 의인의 장막 가운데 의의 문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 이런 멋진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삼 번을 보시면 하나님의 오른손은 의로움을 나타내는데 그분의 오른손으로 붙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이십일 절 말씀하고 두 말씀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른손이 중요한 겁니다. 성경적인 오른손에 대한 개념을 갖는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 이십일 절 말씀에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게 되는 거죠. 나의 구원이 되시게 되는 거죠. 주님의 의로운 손으로 붙들어 주시면 이게 주님이 심판자의 손과 같은 거거든요. 심판장이 왼손으로 승자를 들지 않더라고요. 신기하게 다 오른손으로 들더라고요. 오른손 자체가 의, 바로 하나의 의를 이루고 이제 의로움을 나타내기 때문에 법대로 준행했다고 하는 걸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 이 사람이 승리했다. 그러면 오른손으로 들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법적으로 심판을 다 끝낸 거기 때문에 번복이 없습니다. 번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의 구원이 됐으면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주님의 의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되는 거죠. 또 의라는 것 자체가 우리 눈으로 볼 때 기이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기준이라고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이 인간의 눈에는 좀 이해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때로는. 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사람 다 죽여놓고 이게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할 때 사람 입장에서 볼 때 이해가 좀 안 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나 성경을 보게 되면 그들의 죄악이 관영해서 그렇게 했다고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을 하시거든요. 저들을 다 몰살시키는 이유가 그들의 죄악이 관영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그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찍 왜 사백 년 동안 있다가 옵니까? 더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일찍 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아니다. 아직 아모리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 관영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들의 죄악에 관영해야 그들을 몰아내고 죽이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까지 지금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넓은 차원을 몰라요. 죽인 그 하나만 붙들고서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왜? 가나안 정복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갔습니까? 그죠? 그들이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그 눈만 보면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볼 때는 더 넓은 차원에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사람의 눈에는 기이하게 느낄 수가 있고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기준으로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다른 거죠. 본문에 읽어볼까요? 이날엔 여호와께 정하신 것이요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성일을 하나님이 정하신 날인데 이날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그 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 의를 힘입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죠. 그리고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에 돌이 되어서 이렇게 집을 세우는데 기준돌이 된 거죠. 이것도 의를 가르쳐 나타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겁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별거 아니고 보잘것없고 사람들이 쉽게 버려질 수 있는 그런 돌이었지만 그게 하나님께는 요긴한 모퉁이 돌이 된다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판단과 세상 사람들의 어떤 견해와 세상 사람들의 어떤 가치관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쉽게 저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중심을 잡고 그 의를 깊이 이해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설정해 주신 의의 공간이 있는데 그곳을 무엇이라며 거기에 무엇을 두고 있습니까? 한번 말씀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하여 주의노니 주야로 보시오 주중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에 하나님의 설정해 놓으신 의의 공간인데 그게 바로 성전이라는 거죠. 성전을 성경에서는 여호와의 집이라는 표현을 여러 번 쓰게 됩니다. 의의 장막이라는 표현도 그런 표현이기도 하고요. 성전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거든요. 열왕기상 팔 장 이십구 절 아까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전에 내 이름을 거기에 있으리라 하신 곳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 성전에 내 이름을 있게 하겠다, 두겠다고 말씀하셨었거든요. 그곳이 바로 이 성전이란 말이죠. 또 신명기나 모세오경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이런 표현이 한 열 번 정도 이상 더 나옵니다. 택하신 곳. 그곳은 이제 성막이 있는 곳을 갖게 말하는 거거든요. 성막이 있는 곳. 근데 그 성막이 나중에는 성전이 되어 고정되니까 그곳이 곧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곳이 나중에는 성전이 되게 됩니다. 또 출애굽하는 과정 가운데는 성막이 되는 것이죠. 곧 그 이름을 두는 곳의 핵심은 어디냐? 성막 중에서도 법궤가 있는 곳입니다. 성막의 가장 중심 깊은 곳에는 지성소라는 곳이 있는데 지성소 중앙에 법궤를 두게 되거든요. 이 법궤가 있는 그곳, 법궤에 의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궤를 잘 섬겼을 때 마침내 복을 받고, 법궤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잘 섬겨서 복을 받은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나 법궤를 다윗 왕 때 가져오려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법궤가 소가 흔들흔드는 바람에 넘어지려고 그러죠. 그때 법궤를 운반하는 사람들이 법궤를 잡습니다. 즉사했습니다. 그리고 다들 두려워해가지고 법궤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베데돔이 그걸 갖다가 자기 집에서 잘 보관하고 하죠. 그런데 얼마큼 지나가면 오베데돔이 큰 복을 받다는 사실을 알면서 다시 가지러 가게 되죠. 그때에 웃사와 몇 명이 함께 법궤를 맞아 죽었는데 왜 죽었을까요? 인간의 의지를 앞세운 거지, 이름보다도. 그걸 좀 하나님의 이름을 더 귀히 여기고 존귀해야 되는데 인간의 의지가 어, 안 쓰러지면 안 돼! 그걸 맞다가 자기 이름을 내세웠다고 보는 거예요, 사실은. 여호와의 이름을 두는 곳을 함부로 만질 수 없다는 것은 그 이름을 초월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웃사나 몇 명은 그 쓰러질 때 그 이름을 초월한 거죠. 그러나 그것을 그래서 그들은 죽게 되지만 나중에는 뭐 또 그 법궤를 뺏어갔습니다. 가나안 족속 중에 뺏어가죠. 그죠? 미디안 사람들인가요? 뺏어다가 다곤 신당에 둡니다. 그랬더니 뭐 신상이 다 무너지고 부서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나중엔 그래가지고 그것을 갖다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 경계 쪽에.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그거 갖다 잘 모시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침내 그 이름을 둔 곳이고 나중에는 그 법궤를 예루살렘 성전에 모시게 되죠. 성전의 역사 그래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계속 볼까요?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자 성전을 세워주셨는데 거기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속 말씀 세 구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우리에게 비추었으니 줄로 희생 제단에 맬지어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단뿔에 새겨졌거늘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이 복이 있고. 여기 십칠 절 말씀이 희생이라는 것은 제단 제물을 갖게 말하면 희생 제물입니다. 제물을 제단 뿔에 맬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건 잡으라는 겁니다. 자기의 희생제물을 갖고 온 그 희생제물을 잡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제단 뿔에 매서 피를 뿌리게 되죠. 왜 그러면 제단 뿔에 단뿔이라고 표현하는데 단뿔은 제단 뿔을 갖게 말하거든요. 제단 뿔에 피를 뿌릴까요? 그 단뿔에 죄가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유다의 죄가 금강석, 금강석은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 끝 철필로, 철필 끝에 다이아몬드가 붙은 철필입니다. 그런 것으로 새겨넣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피를 바르니까 죄가 어떻게 될까? 덮여지게 되는 거죠. 가리워지게 되는 거죠. 시편 삼십이 편인가요? 거기도 나오고요. 여기 그 말씀 인용해서 로마 사 장 칠 절에 보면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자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냥 어떻게 가려워지냐? 짐승의 피로 가리워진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고 죄가 가리워졌다고 보는 거죠.
바로 이렇게 성전에서 일들이 진행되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희생제물이 죽고 그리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괴롭혔던 죄악이 완전히 거기서 속죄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죄가 가리워지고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섯 번째, 예수의 피로 자기 죄가 가려짐을 받아 의롭다함을 받은 자라면 무엇을 느끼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말씀 볼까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시작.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시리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기 보게 되면 과거의 구약 사람들은 짐승의 피로 말미암아 가리움 받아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렸지만 오늘날 우리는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우리는 무엇을 느끼게 되냐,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했는데 여기서는 예수의 피로 가리움 받았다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사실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깨달아야 되겠다는 거죠. 그걸 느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보혈로 가리워졌다는 것, 주님이 이미 죽으셨고 그 보혈 흘리시고 운명하셨기 때문에 이건 분명 객관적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거로 그냥 객관적으로 읊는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심과 그분의 선하심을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느끼고 그것을 힘있고 그것에 감사하는 자가 될 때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예수의 보혈로 가려움 받았다, 용서함 받았다 말을 하는데 주님의 자비하심을 못 느끼고 선하심을 못 느끼고 인자하심을 못 느껴. 주님이 언제 우리 사랑했나요? 글쎄요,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말한다면 이 사람은 지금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피를 흘려서 우리 속죄했다고 여러분 말씀을 들었다면, 그렇게 조금이라도 이해가 됐다면 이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주님의 선하심인지, 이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주님의 인자하심인지를 알게 해주십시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걸 계속해서 느끼고 체험될 때까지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거 과정 안 겪고 이런 과정 없이 그냥 쑥 덤벙 넘어가니까 조그만 시험이 와도 그냥 확 넘어가는 거예요. 조그만 문제가 생겨도 확 빠져버리고 꼬부라지는 거죠. 이단들에 의해서 쉽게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용서했다고 하는 것을 안다면 그 피가 내 죄를 가리웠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를 객관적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다면 이젠 당신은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주님 앞에 정말 인자하심과 그분의 영원하심을 깨닫고 감사하는 주님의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철저히 주님 안에서 이렇게 깨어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오늘 또 주님 앞에 늘 깨어서 의의 문으로 들어가서 감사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되 예수의 보혈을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느끼고 체험하는 그런 삶이 되어 하나님께 영원히 감사, 영광 돌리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